국민 열 명 중 여섯 명이 스마트폰을 쓰는 요즘, 이제 우리 일상에 앱은 필수가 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만큼 다양한 앱이 쏟아지고 있죠. 과연 사람들은 어떤 앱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밴드 비틀즈, 영국 록밴드의 전설 퀸, 세계적인 록스타 본조비. 이런 록스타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면 어떤 앱을 사용했을까요? 우리의 궁금증을 해결해줄 밴드, 유쾌한 음악으로 사랑받는 슈퍼키드를 만나봤습니다. 오, 음악 소리도 막 들리고. 와, 댄버즈, 오, 오디션, 오, 로미티 파티다. 와, 어떤 밴드들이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아, 신나다. 개성 있는 음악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슈퍼키드. 실력파 인디밴드에서 최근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밴드로 성장했는데요. 음악을 사랑하는 그들은 과연 어떤 앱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네, 오늘 그 사람의 앱, 우리 모두를 춤추게 하는 밴드 슈퍼키드 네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우.
네.
<laughs> 혹시 네 분은 스마트폰 자주 쓰시나요? 스마트폰 네 분 다 쓰세요?
네.
네, 다 스마트폰 쓰고 있습니다.
어, 피처폰 아니고 다 스마트폰.
<laughs> 스마트하니까요.
네. <laughs> 그러면 스마트하니, 아, 역시, 역시 우리 스마트쇼와 어울려.
네. 아, 아, 네.
잘 선택했어.
탁월한 캐스팅.
탁월한 선택.
네, 탁월한 캐스팅. 예.
예.
<laughs>
예전에 대학가요제 때 만났거든요. 그때부터 알았어.
네, 이천사 년도에 만났었어요. 아, 그때, 야, 그때 차이니즈 옷 이상한 거 입고 막 나와가지고 막 노래하고 막 그랬었는데, 아.
정말. 그때, 어, 최고였어. 아! 예.
<laughs>
그러면요, 스마트폰 네 분 다 쓰시잖아요. 어떤 거 많이 쓰세요? 전화, 문자 많이 쓰실 텐데, 그거 말고.
저는 스마트 월렛. 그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네, 스마트 월렛. 애플리케이션 좀 이따 소개해 주시고요.
아, 소개해야 되고.
먼저, 어, 어떻게 쓰시는지.
네. 아, 저는 그니까,
노래 듣는데 많이 쓰신다거나 뭐 이런 거.
그니까 노래 듣는 건 저 당연히 기본이고요. 생활하는 데 있어서 뭐 매장 같은 데 갔을 때 지갑에 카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그걸 가져가기 귀찮더라고요.
예. 예.
근데 어플리케이션 보니까 그 안에 카드를 다 집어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핸드폰만 가지고 다니면서 그걸로 다 포인트 쌓고 막 그래요.
어. 아하.
음.
뭐 특별하게 쓰신다 하는 거 있으세요, 혹시? 스마트폰?
아무래도 이제 음악 듣는 거를 많이 쓰는데 뭐 음악만 듣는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이게 요새 스마트폰으로 워낙 일반 대중들도 음악을 많이 들으시기 때문에 그 새 앨범 준비나 이렇게 작업 중에서도 새로 음악을 만들면은 그걸 스마트폰으로도 꼭 옮겨서 한 번씩 모니터를 해보게 돼요.
네. 어. 네.
네.
네, 스마트폰으로 들었을 때 어떻게 들리는지도 한 번씩.
어, 해리포터 씨. 어.
음질 테스트.
아, 음질 테스트도
네, 그
네.
하시고.
굉장히 중요한 그 작업의 중간 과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뭐 쓰는 거 있어요?
저는 이분들이 쓰는 거 저도 같이 씁니다.
같이 모니터하고.
우와!
예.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네 분이 쓰시는 애플리케이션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터칙스부터 한번 네, 보겠습니다.
네.
어떤 거 쓰세요, 주로?
이제 GarageBand나 뭐 이런 메트로놈 같은 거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네, 메트로놈 체크.
어. 아. 그거는 언제 그 누- 음악 들으시면서 같이 체크하시는 거예요?
네?
음악을 들으면서 같이 체크.
노래를 만들거나 이럴 때 대충 이렇게 딱 들어보면서 요, 요 박자로 만들면 되겠다. 네.
어, 노래를.
<laughs>
아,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즐거우세요?
네.
부끄러워서요.
너무 창피해요.
아, 이런 앱 정말 좋아요.
네.
저희는 정말 모르거든요.
네.
네.
피아노 배우시는 어린이 여러분, 요거 켜놓고 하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최고예요.
피아노 치면 이거 안 들려요, 소리.
안 들리나? 스피커,
그래, 그래,
네, 작, 작아서 안 들려요.
스피커에 연결해서 독, 독에 끼워서.
어머. <laughs> 벽에 끼워서 이어폰으로.
<laughs> 네.
네.
그리고 GarageBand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뭔가 떠오르는 거를 바로바로 작업할 수가 있거든요.
빠르게. 음. 그러면 이거는 뭐 작곡하는 애플인가, 앱인가요?
간단하게 작업, 스케치할 수 있는 작업.
어, 정말요?
네. 뭐 악기 소리 다, 드럼, 베이스, 뭐 기타, 피아노 다 있어요.
어? 오, 신기하다. 와.
네, 기타로 바로바로 할 수가 있고요. 또,
저같이 기타 못 치는 사람도 할 수 있나요?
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음.
이게 autoplay라는 게 있어요.
음. 어.
Autoplay를 키면 코드만 누르면 연주 알아서 연주가 돼요.
그럼 코드 누르면.
G 코드.
어!
플레이 방법도 뭐 여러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어, 멋있다.
뭐 네, 기본적으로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뭐
어, 좋다. 네.
어, 음악 어플은 이제 음악 작업은 주로 저기 작업실에서 하는 편이고요.
네. 응, 응.
중간에 그냥 놀 때 같은 경우는 Loopmash라는 그 스타인버그사에서 나온 이제 sampler effect인데, 음.
네.
샘플러 어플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디어 같은 걸 얻고 싶을 때 여러 가지 이런 샘플,
어. 네. 그러니까 샘플러라는 게 여러 이렇게 짧은 그런 샘플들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여러 가지 이제 소스 같은 거를 내가 가공하고 싶은 대로 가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어.
이렇게 리듬을 뺐다가 이렇게 넣는다든지 이렇게 타이밍 같은 걸 맞춰가지고 디제이처럼, 예, 디제이처럼
네. 아, 오. 어, 어, 디제이, 어, 어, 디제이 같아요.
디제잉, 디제잉.
이렇게 놀 수가 있어요.
어, 정말?
네. 네.
아, 저는 기타 튜너를 씁니다.
음. 아하,
오,
예.
역시 또
기타랑 같이
기타리스트니까.
기타리스트, 그렇죠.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 뭐, 굳이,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고요.
네.
예. 이렇게 보시면, 이게 바늘이 움직이잖아요.
네.
이렇게 목소리만 들어가도 이게 음이, 음을 인식을 해가지고 바늘이 움직여요.
음.
그래서 그냥 이거를 앞에 두고 이 마이크에다 대고 이제 기타를 치면 그 소리를 듣고 얘가 이제 조율을, 그러니까 무슨 음이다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음.
기타, 음. 근데 그, 이 앱은
사운드 하고 있잖아.
음.
많이 쓰더라고요. 음악 하시는 분, 악기 하시는 분.
아, 그래요? 어, 그러세요? 아, 감사합니다. 잘 봤고요. 마지막으로 슈카카 씨.
네.
네. 어떤 앱 쓰세요?
하, 저는 진짜 이게 쓰는 게 별로 없거든요.
음.
그래서 그나마 제일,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 손전등 네, 앱
손전등이요?
아하하하.
있잖아요.
어, 받은 거예요?
예, 왜냐면 무대에서 드럼 자리가 굉장히 어둡거든요.
네. 아, 뒤에 있으니까.
그래서 예, 떨어져서 사고 날 뻔한 적도 많고, 그래서 이걸 받아서 이제 무대 올라가서 이렇게 예,
맞아, 맞아. 음.
확인하고.
제가 일일이 확인하고, 네, 지형지물을 이렇게 확인하는 용으로 네, 쓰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쓰고 계시는군요.
네, 보여드릴까요?
아유, 네.
<laughs>
아, 예, 보여주세요. <laughs> 어떻게 쓰시는지 또.
밝기, 조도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씁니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눈부셔.
아, 눈이 부셔!
아이고, 아이고, 눈부셔.
어.
네, 밝은 기운을 무한 발산하는 슈퍼키드 오늘 만나봤는데요. 이 앱을 소개를 딱 들으니까요. 너무너무 그 슈퍼키드의 노래처럼 밝음뿐만 아니라 알찬 기운까지 담아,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와우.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모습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슈퍼키드 화이팅!
스마트쇼!
화이팅!
화이팅!